자, 18 karat water resistance 39, 30m in gray.
문 페이지라서 이 문이 그려져 있는 게 너무 웃기다. 엄마 이거 자세히 봐봐. 진짜 문이 있어.
이번엔
보통 50mm?
46mm 몰라 물어봐야 돼.
이게 옆에가 보면 엄청 얇아서.
이게 왜냐면 이게 좀 크다.
아, 이게 다 똑같은데? 그 사이즈는?
아니, 다를걸?
어.
그럼
네네. 감사합니다. 같은데. 스트랩도 있으면서 이게 손잡이가 있으니까 훨씬 편해. 뺐다 꼈다 할 수 있어가지고 좋아. 스트랩을 안에도 이렇게 수납. 이것도 진짜 예뻐. 음. 아, 감사합니다.
엄마 좋겠다. 엄마 좋겠네. <laughs>
그리고 포인트 적립이랑 현금 영수증까지 같이 해드릴게요. 네?
안 나와 있어서 했다 이러고 굉장히 미련이 남았는데 아니 이게 큰 게 있었던 거예요.
안 나와.
아, 저렇게 생긴 거요? 네, 그거는 크로커다일
안 그래도 저희 이거 원하시면은 지금이 아마 국내에서 재고가 제일 풍성할 거예요.
네. 네. 아, 네네. 네. 그래서 얘가 수플로고 얘가 오데오. 예, 베이지 톤. 얘는 약간 실버 부츠 같이. 배고프다. 아니, 원래 여기가 요거트가 맛있긴 한데 배불러서. 뜨거워.
이게 옆에를 풀으셔가지고 쭉 올려주시면은 여기서 만나는 곳이 있어요.
네. 네. 아.
네. 네. 이렇게 숄더랑 스트랩 크로스까지 가능할.
네. 이거 지금 새 가방인가요?
이걸로 드리려고요.
아, 네네네.
새 상품.
들고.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바로 갈 거지?
응. 아니, 뒤네. 아닌가? 뭐 허전하네. 가방이 워낙 조그매가지고. 이 가방인데 제가 이게 왜 가방이 특이하다고 했냐면 일단 여기 고리를 다 뺄 수 있어서 내가 다른 스트랩으로 낄 수가 있고, 그리고
아, 그 갈색 스트랩이 나오나 보네.
갈색 스트랩?
어.
사면 돼. 스트랩 이걸 안에는 이렇게 잘 보여? 이렇게 파란색 스웨이드로 이렇게 반 가운데는 똑딱이, 이렇게 똑딱이로 올리고 닫히고 이렇게 돼 있고, 그다음에 이게 진짜 대박인 게 가방이 이게 좀 쪼이고 이 스트랩이 진짜 대박이야. 이게 원래는 그냥 이렇게 여기 끼고 여기 껴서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드는 건데, 이거 어깨로도 하거나 이렇게 해서 드는 건데, 내가 크로스 되는 가방을 크로스도 되는 걸 갖고 싶어가지고 크로스 되는 걸 물어봤더니 이게 크로스가 된다는 거야. 이게 여기를, 이거 자기도 몰랐잖아. 이렇게 빼가지고 이걸 쓱 올려. 얘도 쓱 올리고 쓱 올려서 여기서 만나. 여기서 똑딱이를 껴. 그럼 이게 크로스가 되는 거야. 너무 기발하지 않아, 진짜? 그치? 몰랐지, 이거?
어, 뭐, 난 몰랐지.
몰랐지?
그렇게 자세히 안 봤는데.
응. 이거 진짜 대박이야.
대충 안감 이런 것만 봤는데. 겉감, 안감.
이게 약간 블랙, 빨강, 파랑, 노랑 해가지고 뭔가 되게 귀여운데 하여튼 크로스가 돼서 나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 크로스 되는 거 보고 그냥 이거 사도 되겠더라고. 다시 짧게 할 때는 이거 빼고 쭉 내려와서 여기다가 끼는.
루이비통에 이런 가방이 있답니다. 이게 이름이 네오노에 MMBB 사이즈인데 블랙이었던 것 같아. 느와르였나? 뭐 제일 중요한 나 원산지를 보자. 왜냐면 루이비통 가방이 전부 다 프랑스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프랑스, 스페인, 미국 이런 데서 만들지. 그래서 웬만하면 스페인, 미국보다는 프랑스 제작 가방을 사는 게 좋으니까 지금 집에 와가지고 이제 언박싱 하면서 봤는데 여러분 다행히 프랑스입니다.